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인들의 당뇨 졸업을 돕는 당뇨스쿨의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오늘은 당뇨환자분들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밥을 마음 편히 먹을 수 있는 혁신적인 쌀, 하루 단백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바로 밥을 줄이는 것인데요. 쌀밥은 먹고 싶고 혈당은 걱정되고 그 고민을 잘 알기에 저는 고민하고 연구하여 마침내 단백질은 일곱 배, 탄수화물은 삼분의 일로 줄인 쌀을 직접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하루 단백쌀은 기존 백미의 구조를 완전히 바꿔서 만들어졌는데요. 특허받은 기술을 통해 쌀 속에 원래 들어있었던 오 퍼센트의 단백질을 농축해 압축 성형했더니 백미 백 그램 기준 단백질 함량이 육 점 팔 그램에서 무려 사십팔 점 구이 그램으로 일곱 배 증가했고요. 탄수화물 함량은 칠십팔 점 칠 그램에서 이십구 점 오이 그램으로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수치는 영양성분 분석을 통해 공식적으로 인증받은 수치입니다. 단순히 이론상의 수치가 아닌 실제 실험과 성분 분석으로 입증된 수치인 것이죠. 이 하루 단백쌀은 밥을 통해 하루 단백질 권장 섭취량의 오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루 오십 그램만 넣어도 식물성 단백질로 건강한 단백질 섭취가 가능합니다. 물론 고기처럼 콜레스테롤 걱정도 없고요. 소화가 잘 되는 식물성 단백질이라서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하루 단백쌀에는 식약처에서 혈당 개선 기능성을 인정받은 바나바잎 코로솔산이 하루 최대 섭취 기준으로 들어있는 기능성 표시 식품입니다. 즉 밥만 잘 먹어도 따로 건강기능식품이 필요 없는 설계이죠. 건강기능식품과 밥의 경계를 허문 첫 사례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맛은 어떨까요? 쌀 단백질에서 유래했기 때문에 일반 백미와 동일한 맛과 식감을 구현했습니다. 질리지 않고 계속 드실 수 있는 백미 같은 맛, 하지만 그 속엔 혈당 관리와 단백질 보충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특별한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포장도 아주 편리합니다. 스틱 오십 그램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밥을 지을 때 백미 이, 하루 단백살 일 혹은 백미 일, 하루 단백살 일 이렇게 비율만 맞춰서 넣으면 누구나 쉽게 밥을 지을 수 있습니다. 맛있게 먹으면서 혈당을 지키고 단백질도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이죠. 당뇨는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닙니다. 평생 관리해야 할 생활 질환이기에 꾸준히 드실 수 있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제품이 필요합니다. 그 점에서 하루 단백살은 단순한 쌀이 아니라 당뇨인을 위한 맞춤형 식사 솔루션입니다. 저는 이 하루 단백살이 많은 당뇨 환자분들께 희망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앞으로 당뇨스쿨을 통해 하루 단백살로 밥을 지어 먹는 다양한 조리법, 후기, 건강 정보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루 단백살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